어, 일단 저에 대해서 굉장히 어설픈 채식주의자라고 설명하고 싶어요. 왜냐면 저는 일단 고기를 안 먹어요. 계란이 들어간 건 먹어요. 근데 계란 자체는 안 먹어요. 우유가 들어간 건 먹지만 우유 자체는 안 먹어요. 그래서 되게 어설픈 거죠. 음, 비건이냐고 하면 비건도 아니고, 그렇다고 채식주의자가 아니냐고 하면 그것도 아니고, 저는 양쪽에서 다 비난을, 비난? 아니면은 돌을 맞는 입장이에요. 음, 육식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채식하시는 분들은 다 경험해봤지. 그 동물성 단백질 안 먹으면 안 돼. 어, 너 그러다가 몸이 나빠. 그래서 너무 웃긴 게 이 육식주의자 분들, 육식을 하시는 분들이 저를 볼 때 저는 예전에도 감기를 걸렸고 지금도 감기를 걸려요. 근데 예전에 감기 걸렸을 땐 그런 말 안 했는데 지금 감기 걸리면 고기 안 먹어서 그래. 너 고기를 먹어야 돼. 고기 먹으면 나. 이런 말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제가 이제 채식을 한다고 하면은 어, 기본 상정이 예민하고 이상하고 까탈스러운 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채식한 지가 일 년이 됐는데 일 년 전에 저와 지금의 저는 성격은 달라진 게 없거든요. 그냥 식사만 달라진 것 뿐인데 완전히 저를 예민하고 까탈스러운 사람으로 갑자기 생각을 해서 뭐만 하면 너 채식주의자는 역시 그렇구나 이런 식으로 말을 할 때마다 어, 되게 그 상처가 돼요. 나는 그냥 내 몸을 위해서, 어, 동물을 위해서 고기를 좀 줄인 것 뿐인데 과연 이들이 이렇게 비난을 해도 되는 권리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채소 별로 안 좋아한다는 사람한테 가서 너 채소를 안 먹어? 그래서 네 성격이 이상하구나 이런 사람 아무도 없는데 이상하게 고기만 안 먹으면 너 고기 안 먹어서 그래. 고기 안 먹어도 될까? 너 그래서 성격 이상해진 거 아니야? 너 그래서 아픈 거 아니야? 온갖 걱정과 비난과 그런 비스무리한 것들을 막 쉽게 던지세요. 저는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하나 둘씩 채식에 대해서 물어보기 시작해요. 채식해서 어때? 괜찮아? 이렇게 물어볼 때 저는 뭐라고 권유하냐면 플렉시테리언을 말해줘요. 하루 건너 하루 채식을 해봐. 오, 월요일에 채식하고 화요일에 먹고 싶으면 치킨을 먹어. 그런 다음에 수요일에 다시 채식을 하고 목요일에 해. 그러면 삼백육십오 일 중에 그래도 넌 백팔십일 일은 채식주의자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 그런 것도 채식주의자야 하면서 되게 신기해하고 어, 그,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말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채식주의자에 대한 진입장벽이 되게 낮아지잖아요. 채식에 대해서 몸을 틀고 그쪽으로 나아가려는 마음이 있고 조금이라도 행하려는 어떤 시도가 있으면 그 사람들을 격려해줘야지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더 많은 채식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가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또 언젠가는 저를 사랑하는 저와, 음, 제 마음대로 안 되는 저와, 약간 부족한 저와, 또 어느 날은 너무 자랑스러운 저와, 계속 계속 어떤 부정적인 것, 긍정적인 거든 저하고 계속 마주하겠죠, 살면서. 이거 하나 욕심은 버렸어요. 어, 내가 죽을 순간이 되더라도 내가 완벽하게 마음에 들진 않겠구나. 그건 사실이구나. 그럼 마음에 들지 않는 나와도 어떻게 지낼 수 있을지? 어, 결국에는 사랑만이 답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제 결론이에요.